If anybody doubts Messi, this is what he does. Breaks up the most tightest of defense with that kind of curve.
오늘은 축구 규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친숙하게 많이들 이제 접하는 종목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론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제대로 학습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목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경기장, 그리고 경기 규칙, 심판, 킥오프, 경기 득점 방법, 오프사이드, 골 관련 규칙, 이렇게 등등 오늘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경기장인데요. 경기장은 먼저 보면 하프라인이 있어요. 여기 중간에 하프라인이 뭐라고 하냐면 중앙선이라고 부르면서 경기장 중앙을 둘로 구분하는 선이에요. 그래서 이제 중앙에 있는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터치라인인데 맨 위하고 아래쪽에 이제 선이 있죠. 이쪽 선을 이제 공이 나갔을 경우에 스로인이 이제 공을 손으로 던지는 건데 이 라인 밖으로 나가면 이제 스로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터치 라인이라고 합니다. 위하고 아래. 그다음에 이제 그 골대 쪽 이 라인이 있는데 이 양쪽의 라인을 골라인이라고 해요. 이 골라인은 득점, 골킥, 코너킥의 여부를 기준하는 선입니다. 득점도 여기 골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규정을 하고요. 그다음에 페널티 area가 있는데 이제 수비팀이 페널티킥을 허용할 수 있는 위험한 지역을 말해요. 이 penalty area라고 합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골 area입니다. 골 area는 골키퍼 보호구역 및 이제 골킥이 이루어지는 지역이에요. 여기를 골 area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 동그란 거를 센터 서클이라고 하는데 그냥 경기장 중앙에 이제 킥오프를 하기 위해서 그려진 가운데 센터 서클을 말합니다. 자, 이제 코너 아크인데요. 코너 아크는 이제 공격팀이 코너킥을 하기 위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볼을 놓고 그다음에 이제 코너킥을 하는 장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센터 마크인데 여기서 이제 처음에 킥오프를 하기 위해서 중앙에 위치한 마크 지점을 센터 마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전체 다 같이 보시면 여기 중앙에 하프라인, 그 다음에 이쪽 양쪽을 골라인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골대에 가까이 있는 선을 골 area, 그 다음에 공격팀이 페널티킥을 부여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지역을 페널티 area, 그 다음에 가운데를 센터 서클, 동그란 거를 센터 서클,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킥오프 지점을 센터 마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로인 할 수 있는 장소인 터치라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코너킥을 할 수 있는 코너 마크가 있습니다. 총 8가지 경기장 용어를 잘 기억을 해두시면 여러분들 이제 축구를 배우는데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축구 경기에서 한 팀의 인원이 11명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번 볼까요? 11명인 이유는 19세기 당시에 영국의 사립학교들은 기숙학교를 운영하는데 한 방에 학생을 10명씩 수용을 했대요. 또한 그 다음에 각 방에는 학생 10명 외에 방장의 역할을 하는 상급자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축구를 이 방을 단위로 경기를 하게 되면서 팀 인원이 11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영국에서 시작된 크리켓과 필드하키도 한 팀의 인원이 11명이며 영국에서 신대륙으로 건너가 새로운 영역형 경쟁 스포츠로 발전한 이 미식축구도 한 팀의 인원이 11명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경기 규칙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경기 인원은 한 팀당 11명이고 선수 교체는 일반적으로 3명까지 가능해요. 그리고 경기 시간은 전후반 45분씩, 중학교 경기는 35분, 휴식 시간은 전후반에 15분 이내로 합니다. 그다음에 아까 그 페널티킥, 그 페널티 area 있었죠? 거기는 반칙이 일어날 경우에 주어지는 것을 페널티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직접 프리킥, 직접 골로 연결할 수 있는 프리킥으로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주어지는데요. 이제 kicking, tripping, charging, handling, holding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자, 간접 프리킥은 직접 골로 연결할 수가 없어서 한 명이 터치가 된 상태로 골로 들어가야 이제 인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주어지냐면 간접 프리킥은 공과 상관없이 고의로 상대 선수의 진행을 방해하거나 위험한 태도로 경기한 경우, 그다음에 오프사이드를 범한 경우, 고의적으로 시간을 지연시킨 경우, 골키퍼가 6초 이상 손으로 공을 잡은 경우, 팀원이 발을 이용해서 고의로 패스한 공을 골키퍼가 손으로 잡은 경우에 간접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심판을 한번 보면 심판은 주심이 있고 그 다음에 부심이 있거든요. 부심이 있고 대기심이 있어요. 주심은 경기 규칙 시행과 관련된 모든 권한을 가지고요. 부심은 양쪽에 이제 두 명씩 있는데, 아, 그러니까 두 명이 있는데 양쪽 터치라인의 위치에서 스로인, 오프사이드, 코너킥을 이제 심판을 합니다. 그리고 대기심은 주심이 정한 추가 시간이나 벤치의 교체 신호를 알려주는 심판이고요. 자, 킥오프는 아까 우리 센터마크 있었죠? 여기 센터마크에서 경기를 시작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언제 언제 사용을 하냐면 전후반전 시작 때, 그 다음에 득점이 된 후에 연장전 할 경우 연장전에 전후반의 시작 시 이제 킥오프를 합니다. 그래서 공을 놓고 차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득점은 이제 골 라인을 완전히 넘어갔을 때 득점으로 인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보면 이제 다시 영상을 한번 볼게요. 득점 방법이에요. 이제 골 area, 골 라인은 완전히 넘어가야 돼요. 이제 득점은 골 전체가 골 라인을 완전히 넘어갔을 때 득점으로 인정이 되고요. 경기 동안 더 많은 득점을 한 팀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오프사이드인데요. 이제 오프사이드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제 수비수하고 공격수하고 이제 킥했을 때 동일선상에 있으면은 이건 오프사이드가 아닌데, 이제 그 공격수가 킥했을 때 상대팀 최종 수비수 있죠. 그보다 골라인에 더 가까이 있을 경우에 이제 오프사이드 반칙이 적용이 되거든요. 이제 상대팀 최종 수비수와 동일선상에 있다면 온사이드고, 그다음에 골킥, 스로인, 코너킥 상황에서 볼을 직접 받는다면 이것은 오프사이드 반칙이 아닙니다.
황희수가 헤딩으로 김현, 자 주고받습니다.
찬스!
다시 한번 슛!
슛!
아, 그대로
골이에요!
그래서 오프사이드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거를 왜 이제 오프사이드 반칙이 되냐면
2대0이 됩니다!
인데요.
보세요.
자, 다시 볼까요? 자, 올렸고
자, 헤딩 연결한 것.
헤딩하고 다시 패스를 주고 이제 들어갈 때에
여기서
자, 여기서
요때에 지금
슛을 했을 때 수비수가 앞에서
슛까진 좋았는데 그 다음에 김현의 다리 맞았거든요.
아, 다리에 맞았네요. 앞쪽에 있었어요.
볼을 터치를 하게 돼서
그러나 지금
네네.
오프사이드 반칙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각도상으로 이제 정확히 나오질 않기 때문에.
이제 옵사이드 트랩이라고 해서 이 옵사이드를 절묘하게 이용을 해서 유리하게 이제 이끄는 건데요.
완벽하게 완성된 전력이 아닌 자메이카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요.
보세요. 옵사이드를 이제 역이용을 하는 거죠.
하지만 완벽하게 완성가 돼 있다는 느낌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자, 프리킥 길게 올라옵니다. 헤딩!
네, 지금 우리 한국
자, 그러네 이미
페널티킥 다
대표팀이 미리
예, 라인을 미리
적용되는 장면입니다.
이제 약속을 하고 나간 거예요.
올렸어요. 자메이카 선수들밖에 남지 않았어요.
전체 라인 약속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이제 보통 이제 경기를 하면 뭘까요?
이제 킥하는 순간에
보시죠.
이미 약속을 하는 모습이죠.
예.
이
전부 수비수 나왔죠?
자, 이렇게.
약속은 어떻게 하기 시작하냐면
공격수가 더
네.
보통.
수비수보다 앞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옵사이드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골 관련 규칙인데 킥오프한 공이 상대팀 골대에 직접 들어간 경우에는 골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경기 재개는 킥오프로 하고, 스로인한 공이 상대팀 골대에 직접 들어간 경우에는 노골이에요. 바로 넣을 수는 없어요. 마찬가지로 스로인한 공이 자기 팀 골대에 직접 들어간 경우도 인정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제 골킥한 공이 상대팀 골대에 직접 들어간 경우는 골인이 인정이 되고, 직접 프리킥에서 찬 공이 상대팀 골대에 들어간 경우도 골인이 됩니다. 근데 자기 팀의 골대에 들어간 경우에는 노골이 되고요. 코너킥에서 찬 공이 상대팀의 골대에 직접 들어간 경우에도 골인이 됩니다. 자, 여기 잠깐 프리킥을 찰 때 수비수는 왜 9.195m를 떨어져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9.15m를 떨어져야 하는 이유. 그 이유는 프리킥 상황 시 키커와 수비벽 사이의 거리가 9.15m. 그거는 마그누스 효과 때문이다. 이 마그누스가 이제 공이 휘어지는 건데, 이제 수중구 선수들이 프리킥을 차면 9.15를 지나서야 마그누스 효과가 발생해서 이제 부상을 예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가까운 거리에서 이제 차면 축구가 이제 공이 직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선수가 직접 맞아서 부상을 당할 수가 있을 위험이 있어서 이제 9.15를 지나 이제 떨어져서 프리킥 그 라인이 생긴 겁니다. 왜냐면 마그누스 효과가 생겨서 공이 휘어져 가지고 상대방이 다치지 않기 때문이겠죠. 자, 반칙이랑 파울을 보면 때리거나 차거나 이렇게 밀거나 그러면 이제 프리킥이 주어지는데, 직접 프리킥은 바로 슈팅 가능한 프리킥이고, 간접 프리킥은 우리 다른 선수한테 볼이 한번 터치가 되어야 하는 프리킥이에요. 그래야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페널티킥은 아까 말씀드렸죠. 페널티 area 내에서 반칙을 하게 되면 이제 페널티킥이 부여가 됩니다. 골킥은 상대팀 선수가 마지막으로 터치하고 상대팀 골라인으로 나갔을 때 주어지는 킥이에요. 그래서 골킥을 했을 때 직접 득점도 가능하는데 자책골이 인정이 안 돼요. 그 이유는 이제 볼이 페널티 area를 넘어야 하기 때문에 넘어야만 in play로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스로인을 한번 보겠는데요. 스로인은 공을 던지는 거예요. 손으로. 그 터치라인 나갔을 때. 근데 이제 이렇게 두 손으로, 양손으로 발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던져야 되지, 이렇게 막 농구에서 one hand shoot 하는 것처럼 해서도 안 되고요. 그다음에 발을 띄어서도 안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